아저씨가 버스를 딱 탔는데 버스 뒷좌석은 5개잖아요. 그래갖고 가운데는 막은 게 없으니까 그 브레이크 밟으면은 쭉 달려갖고 민망하니까 부르셨습니까? 이게 그러니까 부르셨습니까 자리잖아. 근데 이제 다 올라타서 보니까 뒷좌석에 또 다 사람이 다 앉아있는데 뒷좌석에 딱 자리가 있는데 한 놈이 젊은 애가 다리를 쭉 벌리고 두 칸을 하나로 딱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이것이 아이고 이것이. 근데 요즘에는요 젊은 애들이 이상한 짓거리 해도요 혼내면은요 큰일 나요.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속으로 그냥 내가 저걸 갖다가 저 자리를 사수해야 되겠다 그러고 옆으로 삐집고 들어간 거예요. 그 젊은 애 옆으로 삐집고 들어갔고 자기가 다리를 쫙 이렇게 벌렸어요. 그랬더니 얘가 아, 아저씨도 깠어요. 까가지고 너무 아파서 다리 벌리고 앉아요. 그 아저씨가 갖고 그냥 쫙 벌리고 이거 어머나, 와! 아저씨도 깠어요.